흥겨마당 마지막 가수 트로트계 소울디바 신수아 씨와 함께합니다.
안녕하세요. 신수아입니다. 때가 되면 찾아오는 계절아, 미안해서 내 눈치만 보느냐. 간다 온다 기약 없이 떠나간 그대는 남이 아닌 님이란다. 남이 아닌 님이란 걸 알았기에 계절마다 또다시 나는 너를 기다리네. 낙엽 지면 내 나이도 변해요. 나이 따라 내 마음도 변해요. 나는 너를 기다리네. 간다 온다 기약 없이 떠나간 그대는 남이 아닌 님이란다. 자, 여러분 박수! 때가 되면 찾아오는 계절아, 미안해서 내 눈치만 보느냐. 간다 온다 기약 없이 떠나간 그대는 남이 아닌 님이란다. 남이 아닌 님이란 걸 알았기에 계절마다 또다시 나는 너를 기다리네. 낙엽 지면 내 나이도 변해요. 나이 따라 내 마음도 변해요. 나는 너를 기다리네. 간다 온다 기약 없이 떠나간 그대는 남이 아닌 님이란다. 간다 온다 기약 없이 떠나간 안녕 반가워. 그대는 남이 아닌 님이란다. 언니는 남이 아닌 님이란다. 하트 하트. 와우. 반가워. 아유, 반갑습니다. 아이고, 안녕. 아유, 어머니, 안녕하세요. 워메, 나 스타 됐나봐. <laughs> 아유, 고마워, 고마워, 고마워. <laughs> 아유, 예, 반갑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나 떨어지면 안 돼. <laughs> 아유, 사랑해요. <laughs> 사랑해. 아, 여러분, 반갑습니다. 아, 이렇게 축제의 자리에 불러주시고, 우리 시장을 지켜주시고 이 시장을 찾아주시는 분들, 이 전통시장을 지켜주시는 분들이 계셔서 우리가 이렇게 맛있는 먹거리, 맛있는 즐길거리를 찾아서 항상 우리 식탁을 책임져 주시는 여러분들이 계셔서 너무나 너무나 감사드리는 것 같습니다. 예뻐? 진짜로? <laughs> 저는 방금 남이 아닌 님이라는 노래를 부르고 있는 가수 신수아고요. 누구라고? 신수아! <laughs> 아니, 저는 사실은 그 맨 처음에 노래 불렀었던 오해중 씨 있잖아요. 뭐 내 나이가 뭐 어때서 뭐 이렇게 부르시는 언니 있잖아요. 그 오해중 씨가 어저께 생일이었어요. 진짜야? 어떻게 알았어? 유튜브에 생일이라고 떴어? 아, 그럼 신수아 TV도 구독 좀 해줄래? <laughs> 그래서 생일 축하해주러 들렀다가 어쩌다 보니까 노래하게 됐어요. 그래서 이렇게 여러분들 만나 뵙게 됐는데 노래 괜찮았나요? <laughs> 무대 잘 쓴 것 같아요? <laughs> 어? 아우, 고마워. 그럼 우리 이 자리에 계시는 우리 오빠들 그리고 우리 큰언니들을 위해서 제가 이제 잠시 한숨 쉬어가시라고, 아까부터 너무 뛰시더라고. 그래서 한숨 쉬어가시라는 의미로 제가 한 곡 준비했어요. 우리 엉아들이 좋아하실 것 같아요. 이 사나이 눈물, <laughs> 사나이 눈물 한 곡 보내드리겠습니다. 저렇게 핸드폰 뒤로 해서 라이트 비춰주시면 너무 행복하지. 지금 가지 않으면 못 갈 것 아쉬움만 두고 떠나야겠지. 여기까지가 우리 전부였다면 더 이상은 욕심이겠지. 피할 수 없는 운명 앞에 소리내어 울지 못하고 까만 숫덩이 가슴 안고 삼켜버린 사나이 눈물. 이별할 새벽 너무 두려워 이대로 떠납니다. 떠나지 않으면 못 갈 것 같아. 아쉬움만 두고 떠나야겠지. 여기까지가 우리 전부였다면 더 이상은 욕심이겠지. 피할 수 없는 운명 앞에 소리내어 울지 못하고 까만 숫덩이 가슴 안고 삼켜버린 사나이 눈물. 아침이 오면 너무 초라해. 이대로 떠납니다. 감사합니다. 아유, 고마워. 신수아.
신수아를 여기서만 불러요. <laughs> 신수아! 신수아! 자, 그럼 한번 달려볼까요? 이제 한번 신나게 놀아볼까요? 여러분들 숨 한번 고르셨죠? 자, 그럼 제가 예전에 서울 패밀리라는 그룹 아세요? 제가 서울 패밀리 막내예요, 막내. 에? 에? <laughs> 맞아, 제가 막내고 마지막 여성 멤버였어요. 그래서 그때 불렀었던 여러 가지 노래들, 나이트클럽에서 나올 만한 노래들 있잖아요. 그래서 나이트클럽에서 흘러나올 만한 노래들로 신나게 엮어가지고 우리 언니 오빠들 그리고 우리 동생들이랑 한번 뛰어놀아 보려고요. <laughs> 근데 이 정도 박수 가지고는 저 그냥 길 가다가 들러서 왔는데 <laughs> 길 가다가 왔는데 이 정도 박수로는 조금 괜찮아요? <laughs> 좀 더 크게 우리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 음악 보내주세요! 나이트클럽에서 우연히 만났네 첫사랑 그 남자를. 추억에 흠뻑 젖어 함께 춤을 추었네. 철없던 세월이 그리워 행복했냐 물었지. 아무런 말도 없이 눈물만 뚝뚝뚝 흘리는 그 사람, 난 벌써 용서했다고, 난 벌써 잊어버렸다고 말을 해놓고 안아주었지. 정말 정말 행복해야 된다고. 다 같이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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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행복해야 된다고. 헤이! 이번에 우리 노래하는 자리에 모이셨으니까 노래하는 곳에 한번 가봅시다. 박수! 노래하는 곳에 행복인데 새들이 지저귀며 단단하게 부는 친구야 손뼉치며 노래 부르자. 먼동이 트는 곳에 사랑이 뜨면 친구야 손뼉치며 노래 부르자. 노래하는 사랑이 있고 사랑이 있고 노래하는 곳에 행복이 있네. 하늘은 푸르리고 태양이 빛날 때 친구야 손뼉치며 노래 부르자. 새하얀 구름처럼 하늘은 아르며 친구야 손뼉치며 노래 부르자. 노래하는 곳에 사랑이 있고, 자 노래하는 곳에, 노래하는 곳에 행복이 있네. 내려가기가 애매하네. 자 여러분, 이제는 우리 이 시장의 발전을 위해서 다 같이 소리 질러! 다시 한 번 더 소리 질러! 자, 내 이름은 뭐예요? 신수아라니까. 자, 이번에는 락으로 한번 가볼게요. 진달래꽃입니다. 내가 떠나 바람 되어 그대를 맴돌아도 그대 그녀를 사랑하겠지. 나보기가 역겨워 가실 때에는 말없이 고이 보내드리오리라. 역겨운 약산 진달래꽃 아름다운 가실길을 뿌리오리라. 가시는 걸음 또인 그 꽃은 사뿐히 들여밟고 가시옵소서. 나보기가 역겨워 가실 때에는 죽어도 아니 눈물. 한 번 더! 나보기가 역겨워 가실 때에는 죽어도 아니 눈물 흘리오리다. 박수 좀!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건강하세요.
고맙습니다. 지금까지 신수아 씨였습니다. 박수 좀 부탁드리겠습니다.